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 부분 다시 해볼까요? 평가 방법. <laughs>
어떻게 ES 운동 과정을 듣게 되셨어요?
네, 저는 전공이 스포츠학과여서 원래 좀 재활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좀 현장에 더 적용이 가능한 운동 수업을 좀 찾다가 한국인재교육원의 ES 과정이라는 과정을 보고 아, 이 운동 수업과 평가 수업을 들어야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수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도 한국인재교육원에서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을 취득했었는데요. 지금은 또 강사로 필라테스 샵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현장에서 회원들에게 직접 가르치다 보면은 더 많은 것을 적용하고 싶고 더 많은 것을 가르치고 싶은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찾아보던 도중에 ES 수업을 이제 찾게 되어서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원래 한국인재교육원에서 재활 트레이닝을 과정을 수강을 했는데 처음에는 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그래서 레벨 1부터 먼저 추천을 받아서 기능 해부학 수업을 먼저 듣고 그 다음에 레벨 2를 듣게 됐고 자연스럽게 ES 과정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이제 다른 교육기관도 많았을 텐데 왜 한국인재교육원을 선택하게 되셨어요?
원래 필라테스 강사가 되려고 했을 때 다들 그러시는 것처럼 저도 여러 교육기관 알아봤어요. 요즘 회원들을 보면은 보통 다들 몸에 질환을 갖고 있는 회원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 일반 필라테스보다는 재활에 더 관심이 가졌던 것 같아요. 교육원을 비교하는 중에서 필라테스에 접목할 수 있는 산전산후, 그리고 척추 재활, 척추 측만증과 같은 필라테스 심화 과정도 있었고 좀 더 강사로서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원래 필라테스 강사여서 한국인재교육원을 알게 되었어요. 다른 교육기관에서 자격증을 땄었는데 재활 쪽에서는 좀 부족한 부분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에서 솔직히 곤란한 적도 몇 번 있었어요. 회원님들 케이스는 정말 다양하잖아요. 아마 담비님도 그렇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활 과정을 배우게 됐죠. 지인들이 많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한국인재교육원에서 수료를 하신 분들이 좀 많이 추천을 해주셔서 자연스럽게 좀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전공이 전공이다 보니까 재활 쪽에 관심이 많아서 원래 한국인재교육원에 대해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다른 곳과 비교할 것도 없이 바로 한국인재교육원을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여기 무료 청강 제도가 있더라고요. 무료 청강을 한번 듣고 그래서 망설이지 않고 바로 등록을 했고 듣고 싶은 과정은 ES 과정이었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께서 ES 운동을 다 들으셨는데 어떤 부분 때문에 ES 수강을 결정 짓게 되셨나요?
저는 일단 전화로 상담을 했을 때 질문을 굉장히 많이 드렸었어요. 처음에는 커뮤니티에서 ES 과정에 대해서 보고 운동법이 너무 배우고 싶었었는데 케이스를 많이 다루는 법을 좀 배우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상담을 해주시는 분한테 ES 과정을 좀 들으면 안 되냐고 여쭤보니까 레벨 1을 먼저 듣고 듣는 걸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레벨 1을 듣게 되었는데 오랜만에 <laughs> 듣는 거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재수강까지 저는 2번을 했었어요. 레벨 1이랑 같이 들은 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ES 과정을 필라테스에 바로 적용할 수 있다는 점에 굉장히 큰 메리트를 느꼈어요. 그리고 저는 저만의 역량과 그리고 차별화를 좀 두고 싶었고, 한 번 배울 때 정확하게 제대로 배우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사례별로 만들어 놓은 평가 방식, 그리고 재활 운동 방법을 배울 수 있었던 부분, 그런 것들이 저에게 굉장히 큰 메리트로 느껴졌었어요.
네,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는 운동 방법에 대한 공부가 좀 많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저는 먼저 ES 평가 수업을 듣고 그다음 운동 수업을 들었는데 이제 이러한 평가 방법을 통해서 잘못된 움직임을 확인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운동 방법을 적용할 수 있는 수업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이제 학교에 교정운동 수업이 있는데 제가 그거를 수강하지 못해서 이제 그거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던 게 가장 좋았습니다.
ES 운동을 듣고 나니까 어떠셨을까요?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평가를 먼저 듣지 않았던 거를 조금 후회하게 됐는데, 평가를 먼저 들었더라면 정확하게 평가를 적용하고 운동을 가르칠 수 있어서 더 짧은 시간에 회원들에게 적용할 수 있었을 텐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도 운동만 들었어도 되게 재미있게 지루하지 않게 수업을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실습과 이론을 병행하게 되는데 보통 실습 위주이다 보니까 지루할 틈 없이 빠르게 수업이 진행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강사님께서 친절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그 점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운동이 끝나서 평가 방법을 들으려 합니다.
네, 저는 평가에서 배운 걸 바로 운동에 적용하면서 배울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 이제 평가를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운동을 바로 적용해서 이제 사람의 몸을 개선시킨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고 흥미로운 게 컸거든요. ES 수업 과정이 제가 앞으로 나가게 될 현장이랑 비슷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수업 듣는 담비쌤이랑 지연쌤이랑 저도 다 마찬가지로 이제 몸의 구조도 다 다르고 어떤 근육에 대한 가동 범위라든지 그런 게 다 다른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평가한 다음에 서로 운동을 적용하고 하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던 점이었고 이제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수업 같습니다.
실습이 주가 되는 과정이라서 좀 재밌기는 했지만 생각보다 좀 힘들었어요. 저희는 주말반을 듣다 보니까 6시간 동안 운동해야 돼서 조금 힘든 점? 그거 말고는 솔직히 저는 다 좋았거든요. 운동법만 자세히 가르쳐주는 과정인 줄 알고 있었지만 저희가 필라테스의 동작에 직접 응용을 해서 저희가 실전 팁을 알려준다든지 그런 부분이 저는 좋았었어요. 강사님께서 요가나 필라테스 자세들도 모두 숙지를 하고 계셔서 질문하기도 굉장히 수월했었거든요. 현장에 나가서 이제 다시 일을 하게 될 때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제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도움이 됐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거는 소그룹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수강생들끼리도 쉬는 시간에 서로 수업에 대한 부분을 좀 얘기하면서 많이 친해지고 학구열에 좀 더 불타는 그런 점이 굉장히 제일 좋았어요.
ES 수업 중에 가장 좋았던 부분 있으실까요?
우선 촉진하는 방법이나 테스트하는 것 등을 직접 실습을 하고 운동을 하니까 정확하게 티칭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평가까지 듣고 운동을 듣는다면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 두 개가 다른 과정이 아니라 하나의 과정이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레벨 2를 들었던 게 있어서 그것을 응용해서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레벨 2에서 배운 테크닉도 응용해가면서 운동법을 학습할 수 있으니까 좀 좋았던 것 같고, 둘 다 배우면 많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잘못 알고 있던 부분들이나 좀 헷갈렸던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넘어갔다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 일단 강사님이 수업 외의 시간까지 할애해 가시면서 저희 이렇게 질문도 다 받아주시고 했던 점이 너무 좋았고, 사실 좀 물어보기 좀 어려웠던 부분도 있는데 항상 친절하게 다 답변해 주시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궁금한 거를 딱딱 짚고 넘어갈 수 있어서 좋았고, 이제 저희가 6시간 동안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그 이후에 복습을 못할 것을 좀 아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수업 중간중간마다 바로 말로 하면서 직접 복습을 바로바로 해주시는 점이 너무 좋았고, 이제 수업 끝나고도 힘드실 텐데 막 3, 40분 넘게 질문을 받아주셨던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운동하면서 바로바로 개선되는 점들이 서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즉각적으로 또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저 스스로에게도 자신감도 많이 붙고 그리고 현장에서 회원님들한테 적용할 수 있었던 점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게 좀 네, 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